드리면 하나님께 구원받는다는 뜻이 뭐죠? 하나님께 구원받은 게 뭐죠? 예배당 좀 나오고 좀 이렇게 시일조좀 해주고 직분도 좀 섬겨주고 뭐 이런, 이런 건가요? 아닙니다 네 신뢰를 잠깐 들어볼게요 제가 신뢰를 시편 50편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 50편, 5절입니다 1편은 아주 구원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5 0편시편 50편 뭐라고 나와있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성도를 정의를 내리실 때 이렇게 정의를 내리세요. 5절에. 나의 성도는 나와 제사로 언약을 맺은 자들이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을 맺은 자들이 하는 성도래요. 근데 10편 50편에 보시면, 하나님이 악인으로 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으로 보는. 자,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50편 5절 도있고요 10편 50편 7절 50편 8절 보면 내가 너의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너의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너의 집에서 수소나 너의 우리에서 수염소를 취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님의 짐승, 짐승들과 모든 산들의 이 가축들이 다내 것이며 새, 산들의 새들도 나의 아는 것이며 짐승도 내 것이므로다. 내가 가령 줄일지라도 너에게 말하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다내 것이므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6절 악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악인에 대해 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 나의 윤례를 전하면 내 언약을 너의 입에 두느냐? 자 악인이 하나님 말씀을 아나요 모르나요. 여기 성경에 보면 안다고도 있지요 그리고 악인의 말 하나님 말씀 전하나요? 안 전하나요? 전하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17절입니다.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너희 뒤로 던지며 보적을 본즉 연합하고 간음을 하는 자와 똑같은 자가 되며 너희 입을 악에게 주고 너희 혀로 개새를 지으며 앉아서 너희 형제를 공박하며 너희 어미의 아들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희 죄를 너희 목전 앞에 차례로 베풀리라. 보십시오. 하나님께 정의하시는 아기는, 이 어떤 종교, 우리가 생각 종교적 모양도 다 있어요. 말씀도 알고, 말씀도 전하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교훈을 미워한대요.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진리는 봐들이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이거 좀더 자세히 볼 거예요. 그리고, 진리를 미워하지 않는 건 곧바로 이것과 연결되는데, 가늠하는 자, 도적, 이 죄악들 있죠? 이것들을 일상 가운데 그냥, 같이 저지려고 된다는 소리예요. 다시 에게하 삶이 죄악 가운데 과하면서도 종교생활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악인으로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도는 죄사로 언약을 맺으냐 이런 겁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우리 흔히 이 결혼이죠. 하나님께서 기본 단위 언약은 결혼입니다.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은 신의 상에서 양편을 위해서 맺었셨어요 하나님만 일방적으로 맺으신 게 아닙니다. 모세가 중간에 서서 피를 두번 뿌리죠. 기억나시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뿌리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뿌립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 맹세하거나 이럴 때 피내는 거는 이런 뜻이에요. 내가 이거 어기면 나 죽겠다. 빚값 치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서로 생명과의 사랑으로 결정하는 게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명과의 사랑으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신실하셨던 거예요. 계속했어 왜냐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차라리 죽으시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게 하나님 언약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엉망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신실하신 때문에 그분 찾아오셨어요. 결혼 관계가 바로 언약인데, 서로를 생명, 자기 생명만 더 사랑하는 게 언약 관계입니다. 이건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정적으로 그냥 정지되어 있는 관계가 아닌 거예요. 실제 결혼을 예를 들자면, 제 아내가 저기 있죠? 저 아내랑 저랑 결혼했으면 언약 관계입니다. 서로, 서로를 자기 생명만 더 사랑하는 관계예요. 근데, 자, 이 사, 사랑하는 관계란 건 뭐라고 증거되냐면, 이 제사는 잘하신 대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쟀던 건, 저, 저도 없으신 분께서 죄를 대신해서 제사를 치르신 거죠. 제, 산제사가 되신 거죠. 심판을 받으신 거죠. 그 죽음으로 우리를 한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 쪽에서는 이미 언약을 완성하셨어요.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건 언약을 우리도 같이 하는 건데, 십자가로 언약을 맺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신 그 심판이 나의 심판인 것을 내가 실제로 받아들여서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만 따르며, 하나님께만 순종하며 살겠다고 결정하는 것. 왜냐면 하 하나님을 순종한다는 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라고 요한복음 4장에서 세 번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언약관계는 하나님을 순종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십자가가 아니건 완성되지 못합니다. 서로 우리가 서로를 생명나에서 사랑하지 않으면 이게 완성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순종할 수가 없어요. 이게 언약관계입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결혼한다는 것은 서로를 생명나에 사랑했다고 결정하는 관계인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이럴 수가 있습니다. 결혼은 했는데 제 아내랑 저랑 제가 제 아내를 생명다에 안 사랑해요. 제 아내는 저를 생명다에 사랑하는데 저는 제 아내를 생명다에 안 사랑해요. 그럼 어떤 불상사가 벌어진줄 아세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제 마음은 아내를 향하지 않고 이미 다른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세상 밖에 마음이 있어갖고 결혼했는데도 다른 뭐 자매를 마음에 두고 싶어 하는 존재적 음란함이 막들글거립니다제 마음 가운데. 왜냐면, 이제 아내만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어떻게든 제 아내는 저에게 자유가 아니라 저에게 방해거리예요 걸리적거려요. 리 나는 마음이 세상을 향해갖고 막더 이렇게 보고 싶은데, 다른 거 마음에 두고 싶은데, 자꾸 여기 있으니까요. 결혼관계라고, 와이프라고. 책임을 다하래, 짜증나게. 이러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저기, 뭐, 네가 만약에 정말 결혼하는 게 맞다면, 너는 너의 아내 의 일기를 매일 한 장씩 꼭 봐야 돼. 누가 이랬어요? 제가 정말 아내를 생명다해 사랑하는 언약관계라면 나, 날마다 한장 보겠어요. 날, 이 일기뿐만 아니라 대화하고 맨날 그뭐 어떤 우리 아내가 어떤 사람일까 구, 궁금해서 보고 막 기쁘게 해주려고 난리치겠죠그죠 근데 언약관계가 아닌데 누가 그냥 하는 소리예요. 아내를 만약에 네가 정말 사랑하면 한 장씩 꼭 봐야 된대 일기를. 그래서 제가 마지 못해서 아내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주변 사람 눈 때문에 최소한 그냥 해주려고 의무상 한 장씩 봅니다. 아내 일기를. 이렇게, 오, 가나다라 마바사, 오, 그냥 끝? 오늘 의무 끝났다? 이렇 끝내요, 관계를. 그리고 또, 또 이래요. 다른 사람이, 네가 아내를 정말 사랑하면 하루에 한 시간은 대화를 꼭 해야 돼. 그럼 아내를 사랑하면은 정말 언약 관계면은 한 시간 하겠어요. 맨날 대화하고 맨날 마음을 나누죠. 어디서든. 근데 마음, 언약 관계가 아니고 마음은 세상에 있으니까는 그냥 다른 사람들 체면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의무상 뭐해 주죠 그갖고한 시간을 시간 딱 정해 갖고 가나다라마바사 깔아깔아깔아라가 막 이렇게 막 얘기를 막쓸데없는 얘기를 계속 중원부언 하고 있다가 30분 지나 아 30분 남았다 짜인나아또또 아, 가나다라마바사 깔아깔아깔아 이러고 있다가 5분 남았네 3분 3분 2분 1분 야다끝 오늘 오늘 의무 끝 <laughs> 여러분 저 여러분이 안에면 기분이 어떠겠어요 여러분 남편이 와이프 가 그런다 생각해봐요. 기분이 어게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누가 한장 읽어달래요? 일기? 누가 한 시간 대화해달래? 요 그게 필요 없어요, 제 아내는 저한테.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제 마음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제 마음만. 그리고 제가 언약 관계 있지 않고 이미 세상을 향하고 있으면 마음이 일기를 봐도 전혀 의도가 틀려요. 똑같이 이 겉모양의 일기를 보는 행동인데 의도가 틀려요. 이렇게 봐요. 제가 아내를 사랑하는 언약관계에서 일기를 보면은 막, 어 마음이 이랬구나 그 마음이 헤아려져요, 막. 마음을 헤아리려고 그러니까. 마음을 나누고 싶으니까. 근데 그냥 의무상 보는 거면, 대충 겉, 겉에만 훑어보다가, 어? 이런 내용이 있었네? 내용을 딱 발견하는 거예요. 이내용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율법에나 발견된 거예요. 제가 제 아내랑, 이렇게, 이렇게 결혼 관계인데, 제 아내는 여기 써 있기를 보니까, 제가 다른 어떤 자매랑 5분 이상 대화하면 마음이 상한다고 써 있어요. 제가 정말 언약 관계면 5분이건 5초건 상관없어요. 저는 그럴 마음이 없으니까요. 아예. 근데 언약 관계 있지 않고 세상을 나가면 이걸 보고 제가 어떻게 어떻게 쓴줄 알아요? 5분이라 그랬지. 내가 그 제가 4분 50초 동안 막 얘기하다 시간 재고 아 10초 10초 아, 아유 10초 남았다. 나 잘했지. 자네한테 이러고 있어요. 그니까 어떻게든 세상을 추구하고 싶어요. 언약 관계 있지 않으면, 언약 관계는 아내를 기쁘게 하고 사랑하는 게제 인생의 모든 목적이에요. 근데 언약 관계 있지 않으면 어떻게든 세상을 추구하고 싶은데 아내는 방해거리예요. 짜증나. 그러다가 이런 어설픈 관계로 버티다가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좀 보니까 아내가 너무 착한 거야. 내가 보니까 몰랐어요. 미처 몰랐어요. 너무 착한 거야. 그래서 어 감동받고 막 눈물 흘리고 너무 착하다 네가. 어우 이렇게 착할 수가 있냐? 그럼 내가 인심 써서 4분 50초를 이제 3분으로 바꿀게. 이래갖고, 대화를 3분만, 5분짜리였잖아요, 그죠? 3분만 대화를 하다가 2분 50초, 아, 하, 아, 3분으로 끝났어. 스스로 엄청 뿌듯해요, 막. 나 3분한테 하고, 3분 했다고. 3분. 야, 그 나머지 제 주변에 4분 50초 대화하는 애들은 막, 하지 않게 해봐. 저것들은 4분 50초 안 해. 난 3분 하는데 어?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제 안에는 제가 3분을 하든 4분 50초 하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가 3분, 제 안에는 제 마음이 필요해요. 법은요, 누구한테 필요한 건지 아세요? 법은, 착한 사람들끼리 모였으면 법 필요 없어요. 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어떤 마지 턱걸이 노선이 아니라, 최종 마지 노선이에요, 법은. 눈 음... 뜨는지 아세요? 이거를 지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정말 선한 사람들끼리 모여있으면 법이 필요 없다고요. 이것만은 넘지 말라는 소리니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이 율법의 완성이 먼저였어요 사랑입니다. 아멘. 왜 사랑이냐면 이걸 겨우겨우 내가 턱걸이 내가 어떻게든 세상 추구하고 싶은데 이거를 그냥 턱걸이 삼아서 이만큼 할까? 3분 할까? 4분 50초 할까? 이 쇼는 하 기대하신 바가 아니에요 우리한테. 뭘 원하시냐? 이 마음 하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과의 사랑은 언약관계에 들어가면 이 법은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그래서 사랑율법의 완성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 기대하시는 건 이거 하나입니다. 3분 45초, 무슨, 무슨 쇼예요 이게? 렇 그래서 제또 이래요. 예를 들면 누가 이러는 너 일요일마다 아내를 사랑하면 꽃을, 맨날 와서 꽃을 줘야 된대 꽃을 줘 이렇게 막 일요일날 와갖고 어? 꽃 의무 다 했다고 자 아니면 아니면 결혼기념일인데 뭘 해야 되잖아 결혼기념일에서 자 꽃을 사갖고 왔고 아내한테 얍다 주고 바로 들어가서 자이꽃 던져놓고 자요 저 여러분이 그 아내면 기분이 상큼하세요? 아니면 이걸 어떻게 <laughs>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너무 괴로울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러고 내가 자고 있는데, 나돈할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막 자고 있는데, 아내가 열받아 봐고지 깨워요. 야, 어? 너 어떻게, 해? 누가 꽃달랬어너나좀 사랑하면 안 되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깨서 뭐라는 줄 알아요? 아, 귀찮게 뭘더 바라냐고, 지금. 꽃도 줬지 의무할 거다 했는데 뭘더 바라냐고. 이게 만약에 결혼 생활이다. 정말 지옥입니다. 그죠? 결혼 깨버려야죠. 마음 같아서는. 정말 지옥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그토록 싸웠던 게 뭔지 아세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다 종교 모양이 있었어요. 지금 교회들과 한 싸우신 게 뭔지 아세요? 다 똑같은 이거예요. 종교의 모양은 다 있어요. 한 종교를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에게 네가 나한테 준다고 하는 그 의무로 하는 것들, 그 헌금, 11조, 내가 돈이 필요한 존재냐. 네가 내게 겨우겨우 마음이 없이 그냥 얼굴 도장 찍으러 나오는 것들. 내가 그게 필요한 존재냐. 주님이 이걸 계속 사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건 여전히 세상을 향하면서 하나님 생명과 사랑 언약 관계가 아니라 이 관계는 살아있는 관계죠. 그죠? 세상을 향하는 이 어떻게든 추가하고 싶은 이것을 정말 돌이키는 거 있지요, 방향을. 하나님 한 번만 사랑해라 하는 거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이때부터는 살아있는 관계가 되고 서로 아멘. 서로 서로 생명만 사랑하니까는 정말 막 주변 사람 닭살 돋고 달려나나요 살아있는 관계 서로 서로 영원토록 이렇게 알콩달콩 사랑하는 게 언약 관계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실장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그보내신일를 아는 것. 아멘. 아는 것 야다 있죠 히브리 말로 결혼 관계에서 서로 부부가 동침하걸 야다라 그럽니다. 안다 그럽니다. 그 침미라 지식으로 아는 거 말고 정말 서로 생명의 사랑하는 관계 있죠. 영원토록 이어지는 이게 바로 영생입니다. 근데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죄가 가운데 거하면서도 예배당을 가서 아까 봤던 뭐3분 50초 아니면 뭐 4분 이런 종교 공식들 있죠. 이런 것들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내 입으로 뭐 주여 주여 하면 뭐된다며나 영접했잖아. 이래놓고는 여전히 중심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언약관계가 아니라 세상을 사랑한다. 이 사람은 하는님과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지옥 갑니다. 자기의 보장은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이언약제설에 증거된 관계가 아니라 자기가 하는 종교의 이조가리도몇개 있죠? 내가 3분 했냐? 너보다 2분 더 했다. 이런 것도 있죠? 이게 자기 보장인데 아무 짝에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는 그것이. 돌이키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지식적인 종교 공식이 아닙니다. 수학 공식처럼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우리가 구원들을 대부분 다 공식으로만 생각하기를 지식적으로 이런 큰 오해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 관계라고 하는 것은 자, 하나님을 추가로 결정했죠. 혹시 정말 원치 않지만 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언약관계에 있는 사람은 바닥 일어나요. 바닥 일어나서 하나님께 다시 나아갑니다. 처음부터 죽어마땅한 나의 자격이 아니라 예수님의 자격만 붙잡고 가기로 했기 때문에 다시 이병마뻔뻔한주만 붙잡고 갑니다 그분의 사랑이 더 깊어집니다 근데 언약관계 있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하는 지 아세요? 죄에 한번 넘어지면 이렇게 돼요 넘어져 놓고 아유 뭐 인자하다며 자유롭다며 그리고 죄를 하하님을 하하님의 선하심을 죄에 합리화하는 데 써버려요 그럼자기 어차피 추가하고 싶은 건 모든 걸 동원해서 세상이니까요 이 관계 삶의 개인의 열매를 할수 있죠 우리가